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저희 집 할로윈 데코레이션을 꾸미는 날이에요. 오늘은 엄마와 그리고 세이 그리고 제레미와 같이 함께 할 거예요. 한국에서는 할로윈이었을 때 보통 좀비 코스프레 같은 거 하고선 이대나 홍대 가서 놀잖아요. 그런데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이민 와가지고 깜짝 놀랐어요. 왜냐면은 집집마다 할로윈 데코레이션을 이렇게 거대하게 하더라고요. 저희 집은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. 정말 정말 잘 해놓는 집이 너무 많아요. 제가 어, 나중에 할로윈 당일날 제가 영상을 찍어서 그것도 올릴게요. 여러분들이 어, 미국의 할로윈이 어떤 건지 랜선으로나마 볼 수 있을 거예요, 여러분. 미국의 할로윈은 되게 재밌는 게 집집마다 이렇게 할로윈 데코레이션을 꾸며놔요. 꾸며놓고선 아이들이 오면은 trick or treat 이러면은 이제 사탕을 주는 거예요. 저는 예전에 이전에 처음 이민 왔을 때 할로윈 사탕을 뭣도 모르고 봉지 한 봉지를 사놓은 거예요. 마트 가면 한 오 달러짜리 한 봉지가 있는데 그것도 꽤나 캔디가 많이 들어갔거든요. 그런데 그게 한 십 분 만에 동이 나요. 정말 깜짝 놀랐어요. 애들이 해일처럼 몰려오는 거예요. 끊임없이 몰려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캔디 다 떨어져가지고 어떡하지 이러다가 그냥 불 끄고 사람 없는 척 했어요. 계속 띵동띵동 거리는데. 그래서 제가 배웠죠. 할로윈 캔디는 보통 다섯 개에서 열 봉지 정도는 갖다 놔야지 넉넉하게 줄 수 있다는 거. 그것도 돈이 꽤나 들어요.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하더라고요. 캔디 다 떨어지면은 캔디 매진됐음 이러고 집 앞에다가 붙여놓는 거예요. 그러면 애들이 더 이상 띵동거리지 않아요. 근데 그것조차도 싫은 부부들이 있어요. 어, 애들 오는 거 싫다. 왜냐면은 애들 올 때마다 그걸 대응을 해줘야 되는데 두세 시간 진짜 피크거든요. 정말 띵동띵동거려요. 화장실도 못 가고 저녁밥도 못 먹을 지경이에요. 그러면은 그 사람들의 그, 어, 저녁 타임은 완전히 망하는 거잖아요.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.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할로윈 데코레이션 아예 바깥에 아예 안 하는 케이스가 많아요. 왜냐면 애들 입장에서는 빠른 시간 내에 그 마을을 돌아서 캔디를 최대한 많이 얻어야 되거든요. 무슨 게임처럼. 왜 그러냐면 매진 때문에. 캔디가 매진이 되니까 어, 할로윈 데코레이션이 없는 집은 애들이 안 가요. 어차피 거긴 띵동거려봤자 안 줄 거다라는 인식이 있어요. 그래서 할로윈 데코레이션이 있는 집, 멀리서 봤을 때 불빛이 있고 할로윈 데코레이션이 꾸며져 있는 집들만 골라다니는 거예요. 만약에 애들이 오는 게 싫다 그러면 아예 할로윈 데코레이션을 바깥에 안 하는 사람들도 많아요. 그렇게 하면 사람들이, 아이들이 아예 안 오거든요.
재밌는 게 뭐냐면 할로윈 때 캔디를 줄 때 집에서 만드는 어, 사탕 같은 경우 포장이 안 돼 있는 건 애들이 그냥 버려요. 부모님들도 그렇게 가르쳐요. 포장이 된 것만 먹으라고. 왜냐면 혹시 독약 같은 거 바를까봐. 그런 것 때문에 제저 예전에 저희 시엄마한테 들었는데 워싱턴주에서 시엄마가 어렸을 때 그걸로 거의 다 어, 독약에 중독돼서 죽기도 하고 막 그런 일이 있었나 봐요. 그 좀 미친 여자가 그랬대요. 그 후로는 어, 엄마들 인식이 싹 바뀌어가지고 포장이 된 건지 확인을 하더라고요. 근데 재밌는 게 예전에 제가 할로윈 캔디를 줬는데 애들이 문 앞에 돌아서서 감사합니다 하고 문 앞에 돌아서서 엄마를 줘요. 엄마가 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딱 이렇게 눌러봐가지고 공기가 있는지 아니면 공기가 쑥 빠지는지 보더라고요. 혹시 주사기 같은 걸로 약물 주입했을까 싶어서. 근데 정말 그렇게 좀 안전을 기해야 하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. 어떤 미친 사람을 만날지 모르니까요. 우리나라에는 없는 이 할로윈 문화가 저는 너무너무 재밌었던 거예요. 한국에도 이런 문화가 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재밌어요. 애들이 진짜 정말 손꼽아 기다려요. 이 할로윈 데이를요. 저희 동네에서 저희가 제일 먼저 이거 데코레이션을 했거든요. <laughs> 제가 어, 저희 동네 커뮤니티에 올렸는데 이백 명이 좋아요를 한 십 분 만에 눌러주시더니 동네 무슨 어, 길이다 이렇게 써놨더니 주민들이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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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서 보시더라고요. 내일도 오신다고 하더라고요. 아주 투어처럼요. 사실 저희도 할로윈 어, 데코레이션 구경하려고 저희 집도 다 구경하고 저녁마다 아이들하고 돌아다녀요. 데코레이션 구경하느라고. 다른 집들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오랜만에 이런 시즌에는 어, 동네마다 사람들이 넘쳐나죠. 구경 다니느라고. 그런 부분이 참 좋아요. 평소에는 동네가 한산하거든요. 여러분 오늘 어떠셨나요? 저희 집 할로윈 데코레이션 괜찮으신가요? 그러면 다음에 또 봬요.